오늘도 여전히 저희 샵을 찾은 할머니 손님은 코팅파마를 원하셨습니다. 오늘따라 유난히 고객님이 겹쳐서 예비석에서도 앉아서 중화를 해야 하고 정신없이 두서없이 일했던 날이었어요. 그러다 그만 코팅파마는 절대 중화제를 하고 파마를 풀 때 수건이나 머리띠를 빼서는 안 되는데 답답하다는 할머니 말씀에 깜빡 잊고 수건을 제거하고 말았어요. 그랬더니 그만 저도 모르는 사이에 얼굴 여기저기로 중화제 잔여물이 막 흘러내리고 말았어요. 아뿔싸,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진다더니 저런 실수를 하고 말았답니다. 할머니 정말 죄송해요. 미처 할머니 얼굴을 살펴드리지 못했어요. 고운 얼굴에 얼룩을 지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상하 한마디에 할머니는 괜찮다고 닦으면 되지 하고 여유롭게 말씀을 하시는데 정말 몸둘 바를 몰랐어요. 잠시라도 딴 생각에 빠지거나 집중력이 떨어지면 흔히 할 수 있는 실수이기도 합니다. 코팅 파마 할 때는 중화제하고 파마를 다 푸는 동안에도 수건이나 띠를 절대로 제거하면 안 된다는 사실을 꼭 명심해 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저처럼 저렇게 엄청난 실수를 하고 맙니다. 오랜 단골 고객님께도 저런 실수를 하고 나면 미안하고 죄스럽고 한데 처음 오신 고객님께 저런 실수를 했다면 얼마나 당황스럽고 놀랄 일이겠어요. 저같이 오래된 사람도 저런 실수 앞에 놀라고 당황하는데 초보자들은 더 놀라겠죠. 코팅파마 손님은 반드시 샴푸실에 가서 수건이나 띠를 제거해 주세요. 흰머리를 커버하기 위해서 두피까지 바른 코팅제가 중화제를 타고 머리를 푸는 동안에 이마와 얼굴로 줄줄 흘러내릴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머리띠나 수건은 샴푸실에서 제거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코팅 파마를 할 때 실수하기 좋은 게 또 한 가지 있어요. 바로 로드 선정을 하는 겁니다. 저렇게 할머니처럼 쇼트머리에 모발이 두껍고 흰머리가 반 이상이라면 코팅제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퍼머컬이 생기는데 많은 방해를 받아요. 그래서 롤 선정을 아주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자연스러움을 추구한다고 굵게 와인딩을 하면 그야말로 파마가 나오지 않아요. 지금은 눈에 파마가 잘 나온 듯 하지만 집에 가서 샴푸를 한 번, 두 번 하고 나면 다 풀어졌다고 하소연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랍니다. 코팅 퍼머는 로드 굵기가 일반 파마일 때보다 두세 배 정도 낮게 가늘게 선택해야 합니다. 그래야 퍼머가 실수하지 않아요. 제일 작은 로드로 말았는데 할머니 머리 저렇게 굵게 나왔답니다. 보이시죠? 얼굴 부분에 흰머리가 많아서 코팅제가 얼굴 쪽에 막 범벅이 되는 그런 단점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코팅 퍼머는 하셔야 합니다.